안녕하세요, 노치입니다. 오늘은 디자인 깔끔한 모니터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이그닉 플루이드 이십사 인치 모니터입니다. 일단 모니터를 구매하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부분, 바로 모니터의 용도에 따른 사이즈입니다. 영화 감상과 같은 컨텐츠 소모용으로는 넓고 큰 모니터가 필요할 수도 있고, 반면 게임용으로는 적당한 크기의 모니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십사 인치의 모니터 크기는 업무용, 게임용, 그리고 영상 편집용 등 가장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십팔 인치 모니터인데 영상 편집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에는 조금 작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방에 있는 십구 인치 모니터는 오히려 너무 작고 오래되어서 제가 사용하던 이십팔 인치 모니터를 쓰라고 바꿔주었었는데, 게임할 때 이십팔 인치의 모니터는 너무 커서 불편하다며 다시 십구 인치를 설치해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플루이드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아이방에 설치를 해주니 게임하기 사이즈가 딱 좋다고 너무 만족해하며 현재까지 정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모니터 뭐가 좋아?
일단 이쁘고 사이즈가 좋아.
그럼 이 모니터에 대해 디테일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데스크 테리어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만큼 마감 처리도 꽤나 고급지고 모니터와 스탠드의 일치감도 우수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합격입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에 대해 언급을 안 할 수 없는 게 바로 활용성입니다. 높낮이의 조절도 부드럽게 가능하며 좌우 그리고 상하 틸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모니터를 자유자재로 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모니터를 조절할 때마다 힌지라든지 상하 슬라이드 부품이 견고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유자재로 조절되는 스탠드 덕분에 다른 각각의 책상에서도 적합한 높이를 세팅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를 구매하면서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결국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그닉의 플루이드는 딱 보더라도 정말 밝기가 쨍합니다. 최근에는 컨텐츠의 해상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 풀에이치디급의 모니터는 스펙이 다소 부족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플루이드는 풀에이치디보다는 상위 등급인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 시청이나 유튜브 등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화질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 시야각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정면에서 뿐만 아니라 측면 사십오 도에서 시청을 하더라도 우수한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카메라가 어디 있다는 거지? 여기입니다. 모니터 상단 중앙부를 보시면 카메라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힘을 주어 눌러주게 되면 팝업 형식으로 쓱 하고 위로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화상회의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별도의 웹 카메라를 설치할 필요 없이 이 모니터 하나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신경 쓴 부분까지 정말 만족감이 높은 모니터였습니다. 전면 카메라가 팝업 형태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꺼내어 사용하고 불필요할 때 다시 넣어주면 되니 디자인적으로 정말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이그닉 플루이드 이십사 인치의 허브는 모니터 우측 측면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A타입 포트와 한 개의 C타입 포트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전원부와 연결 포트는 뒷면 아래쪽을 향하여 위치하고 있어 모니터를 벽으로 밀착하였을 때 케이블 손상 없이 사용할 수 있게 설계한 점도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큰 모니터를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세컨 모니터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피벗 모드, 모니터를 세로로 돌려놓고 활용하기에 정말 딱 좋은 사이즈, 딱 좋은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가지 세로 컨텐츠를 즐기기에 이만한 모니터가 없겠다 싶었죠. 피디에프 문서를 보거나 킬링 타임용인 쇼츠, 세로 모드로 엄청나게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 보니 저 역시 추가로 한 대 더 구매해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 제품은 큰아들의 메인 모니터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플루이드 이십사 인치의 가격은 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꽤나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그닉에서 새롭게 출시한 플루이드 에스엑스 이십사 인치 모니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그닉 플루이드를 사용하면서 정말 가격적인 측면, 디자인, 활용도 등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이십사 인치의 모니터를 구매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그닉의 플루이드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